자, 이 차에 다시 제 1차 일요일날 주일날 2개 설치한 차량. 그래서 맞아. 월요일날 효과가 있어서 월요일 와서 더 추가 하나 장착한 차량. 거기다가 하나 더 오늘 4개까지 한 차량. 자, 한번 시동 걸어봐, 언니. 응. 사장님도 올리겠네, 인터넷에. 인터넷에 올라가, 이거. 그래서 증인 아니야, 사장님도 그렇잖아.
나는 산증인.
어, 산증인. 응. 자, 한번 시동 걸어봐. 답은 거기 있어. 응. 엔진 소리로 올려. 이거 믿겠어, 이거? 자, 껐다 걸어, 껐다. 껐다 먹으러 껐다. 야, 엔진 소리 벤츠 엔진이다, 벤츠다. 농담해라. 이 정도 벤츠 엔진 아니야. 바로 걸잖아. 그지? 오케이? 나 따지가 맞는데 문제는 뭐냐? 엔진 소리, 우리 유리 올려봐, 유리. 유리 올려봐. 자, 다시 한번 시동 껐다 걸어봐. 걸어봐, 이제. 자, 후카시 해봐, 후카시. 매연 나오나 봐, 매연. 매연이 아닌 먼지다, 먼지, 먼지. 땅바닥에 있는 먼지가 나. 됐어. 땅바닥에 있는 먼지가 나게야 매연 안 나와. 됐어, 좀 훌륭해. 고맙고. 자, 중요한 거는 오늘까지 4발을 박았다는 거 기록. 오케이? 자, 사진 제대로 올릴 거야, 내가. 예, 회사도 올리고. 어. 자, 어때? 말만 해봐. 편하게 얘기해로. 다 녹취되는 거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아버님. 오케이. 실망 안 시켜줄 테니까.